이건 뭐야?
안녕하세요.
와, 삼인실 너무한다.
아, 진짜 딜듀오 뭐냐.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딜듀오 뭐냐. 던진다. 아, 진짜.
뭐야, 칠백인데 왜 이래?
안녕하세요.
아.
해봐요.
왼쪽에 햄찌부터.
네. 어머야, 왜, 왜, 어머야, 어머야, 나 너무 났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파.
오케이, 나이스. 솜브라 좀 제발 조져줘.
하나, 이게 좀 봐줘. 이게 좀 진짜. 나 지금 마이크 좀 봤어. 위도니 안 보여요? 겐지 들었다? 겐지 이 층. 이 층 애들 다 들었어요? 어? 거점 밟아요.
위도 나이스.
힐 중. 나 힐 중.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잘한다. 나이스. 아주 잘했어요. 박수. 싹싹싹.
위도 나왔어. 서열 정리해줘.
예. 위도니 거기 안 돼요. 잠시만요. 겐지 올라갔어요. 겐지.
오케이, 나이스. 고마워, 햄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윈스턴 들었다. 윈스턴. 겐지 저 오십 점 있죠. 저거 살릴게요.
혼자 다 잘랐어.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야야야야, 그쪽 우리 뒤쪽에 뭐 있다.
뭐 있다고?
뭐 있었는데? 우리 뒤쪽에 뭐 있었는데?
없는데요?
어, 있어. 여기 겐지 있어. 여기. 여기 겐지 있어. 연지. 여기 겐지 뒤에. 겐지 있어. 겐지 잡아줘.
아니, 그냥 잡지 말죠. 냅둬요.
리퍼님 뒤에 그거. 그러니까 겐지 뒤에 있는 거 잡았고요. 앞에 보면 되겠어.
다 포겠어.
아!
아,
아,
아, 씨발. 나 해주지 말자. 아이, 아, 미안해.
아, 욕하지 마세요. 욕하지 마세요. 아, 오늘 생일은 말이야.
우리, 우리 리퍼로, 어, 뒤졌네. 비비면 안 돼? 이거 비빌 수 있을 것 같은. 아, 아니다.
하지 맙시다.
누나 생일, 생일이야?
응?
어, 생일이야?
위도 조져. 야, 위도 조져. 위도 조져.
몰랐어요? 우리 단톡방에서 단톡방에서 오늘 아침에 생일이라고.
어제 생일 아니었어? 아, 그랬니? 생일 축하해.
아, 늦었습니다, 아저씨.
윈스턴, 윈스턴.
음, 좋아.
야, 반. 야타 반, 야타 반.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봐봐. 겐지잖아, 뒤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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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힐.
겐지, 겐지 봤어, 겐지 봤어. 망치 방다. 끝나자마자 방법 포기해줘. 방법 포기해줘. 탱커들, 탱커들.
리퍼는 조금만 들어와야 돼.
개새끼야! <laughs> 미안해. 살려줘, 한 번만.
라인님 들어와봐. 들어와, 들어와.
아이고, 내가 무리했어.
어.
<laughs> 어, 씨발, 나이스.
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나 궁 잘못 썼다.
나이스.
어, 나도. 야, 잘했다. 진짜 잘했다.
아, 궁 잘못 썼네. 리퍼 궁 계속 써버렸구나.
아, 딜듀오 잘하네. 아.
힐 안 들어갈까봐 내가.
메르시 죽는 게 취미생활입니다. 왜 취미생활 방해하지 마시죠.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영웅은 일어나세요.
겐지 개피?
뒤에 왔어. 아이고, 우리 이제 앞에 서자. 자, 하나 살릴게요. 좀만 좀 있어봐. 살렸어.
헤이즘?
뒤에, 뒤에 뭐야? 뒤에 뭐 있어, 여러분.
아, 씨발, 왜?
이게 겐지 계속 조지고 있는데, 아, 저는 잘 안 죽네.
아니, 씨발.
이거 못 비비나?
이거 안 되겠는데?
못 비빈다. 아, 빠져, 빠져, 빠져. 쭉 빠져, 쭉 빠져야 돼. 빠져, 빠져, 빠져.
네.
빠져, 리퍼야, 뭐해?
잠깐만, 힐 안 되고. 나 지금 부족하다.
일, 일.
일로 와, 일로 와. 나도 다 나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나이즘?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야, 야, 리퍼하고 연계할게.
아, 쟤네 저 멀리 뺐다 뺐다.
리퍼하고 연계할게.
아, 나 자리다.
리퍼하고 연계할게.
응? 오케이, 나 궁 어.
방벽 뽀개져, 방벽 뽀개져.
죽지 않아요.
오케이, 나 궁 썼어. 나 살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두피 나이스.
좀 때려봐. 이거 좀 때려봐. 나 궁 아까워. 아무거나 때려. 석양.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석양.
다 놓았어.
나이스, 나이스.
리퍼 궁 아직 안 떴지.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리퍼가 잡으면 되겠다.
때렸어. 근데 둠피스트 나라도 싸웠어.
야, 나, 나노, 나노 리퍼야. 나노 리퍼고, 나노 리퍼고. 내가 라인 제압시킬 테니까 나노 리퍼 해줘. 하나, 하나, 하나. 어, 미친 새끼. 야, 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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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봐.
야, 리퍼 죽었어. 어, 못 살려. 지금 못 살려.
오케이, 빠진다, 빠진다.
파라 나왔다 파라.
우선 한번 빠져, 우선 한번 빠져. 야, 우리, 우리, 메르시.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야, 이거 쭉 빠지자. 쭉 빠져. 아, 안 돼.
빠져봐. 나 방벽 관리 안 돼. 나 해줘. 아씨.
죽었어.
리퍼야, 기다려봐.
나 메이로 나 메이 나갔다 메이로.
가고 있어.
진짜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야, 이거, 이거, 파라 잘라줘야 되는데, 파라 잘라줄 애가 없어.
좀 많으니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겐지. 비벼야 돼, 비벼야 돼. 계속 비벼라. 비벼, 비벼, 비벼. 계속 비벼줘.
끝나지 않았어요.
야, 우리, 우리 리퍼 궁 없어?
어쨌든 비벼. 나
어? 뭐야?
까비.
아. 우리 잘 막으면 돼.
아, 딴 거 할까? 호그 할까 호그?
에.
승객인데 씨발 지랄하고 있네.
너 때문에, 씨발. 아.
욕하지 마세요.
아, 넵.
욕 안 하게 생겼나 싶어요, 저는.
네.
진짜로.
네.
님, 제 좀 죽여주세요.
욕하지 말아요.
라인 반.
지금 삼겹 하는 중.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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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날 줘봐.
어우, 섹시, 섹시 후.
왜 빠져, 왜 빠져, 노빠꾸야, 노빠꾸야.
노 바꾸면 씨발.
오빠꾸야, 피지컬 없어, 그냥.
힐 밴이면서 뭘.
어?
라인, 라인 겟.
일베니까 노빠꾸. 라인 컷.
안아봐, 안아봐, 안아봐. 아, 씨발.
우리 라인 없어.
겐지, 겐지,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예, 겐지 컷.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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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어, 야, 님들. 아, 님들 이거 우리.
나 계속 살릴게.
아, 아, 잡아줄게, 아, 잡아줄게.
아나 개핀데?
아, thank you.
이게, 이게, 이게 바로 노빠꾸임.
저 거점 밟고 있어요, 저. 거점으로 오세요.
야, 나 죽는다.
오빠도 거점으로. 아, 살릴게, 살릴게.
카고맨, 카고맨. 나.
오십칠. 오십칠이야.
Holy shit, holy shit. 어, 나이스, 나.
나 혼자 화물 비비는 거 알지, 얘들아.
아, 우리 앞에 뒤에.
겐지 딸피.
나이스.
아, 아나를 잡아야겠네.
빼, 빼.
아, 도와줄게, 내가. 뺄게, 뺄게, 뺄게.
아, 까비.
살짝 위험한데, 나? 어, 나한테 오지 마.
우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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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김치, 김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이구.
오빠, 들어, 들고 들어봐. 힐 좀. 살릴게. 내 거야? 나 냉장고에 넣어.
라인, 라인. 라인 조심, 라인 조심.
오케이.
오케이, 아나님, 이거, 이 다음 턴에 뻥뻥 갑시다.
일 줘봐, 일 줘봐, 일 줘봐.
어, 힐 주고 있어.
예,
와,
라인님, 조금만,
먹어줘.
씨바.
어, 라인님. 야, 너 살려.
야, 힐 케어 뭔데?
다리 아파.
우리하고 차원이 다른데.
뭐라는 거야.
미안해. 장난이었어.
안 한다.
장난이라, 장난이라고. 어, 나이스, 자리야.
와, 민영 미쳐졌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겠다.
앞으로 가자, 그냥, 그냥 가자. 나의 힐, 힐 꽂아봐요.
나 라인 이거 좀 살게. 잠시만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됐어요. 힐 계속 들어갈 거예요.
망치 막아라. 못 먹을 것 같으니까 뺄게, 뺄게, 나.
다 놓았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초월, 초월 뺐고. 힐 좀.
야, 내가 파라 잡아줘야 돼? 파라 좀 잡아봐, 얘들아.
야, 뒤에 쏠자, 뒤에 쏠자, 뒤에 쏠자. 뒤에 쏠자, 뒤에 쏠자. 뒤 쏠.
내가 화물 밀어라, 화물.
나이스. 야, 우리 리타 살릴게. 안 살려주네, 미안.
자, 자, 자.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어, 뭐야. 겐지 붙었다? 안 나온다.
영 점 팔 육 미터 실화냐?
안 나왔어.
좋아.
와,
야, 이거 안 되겠다.
와우.
나 빠질게.
이걸 이렇게 준다고?
빠질게.
야, 우리 파라 잡을 거 없잖아.
님들, 나 뒤에 존나 붙거든.
파라, 파라 잡을 거 하나만 갖고 와봐, 리퍼야.
들
너 위도우 해봐, 리퍼. 위도우 가능? 위도우 가능?
너? 아, 위도하면 나지.
야, 위도우 하면 너지. 빨리 리퍼 들어봐. 아, 나 방벽 관리 안 돼. 빠질게. 빠진다 했다, 나.
들어가자. 그래, 밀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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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봐. 나 뽕 줄 수 있어? 아, 에반가? 야, 겐지 뽕 주고 뒤돌아봐. 겐지야, 겐지야. 뒤 가지고 뽕검 좀.
뒤에 파라 있어, 뒤에 파라.
나, 나 이렇게 못 잡냐?
파라.
나 이렇게 못
뒤에 무섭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힐 좀, 힐 좀. 맞돌진.
사주나 저,
아, 나 왜 이래, 너무.
컷.
겐지 그거, 겐지 썰어.
어, 나 왜 렌즈, 런준이 없어?
썰어봐.
화물을
오케이, 잘했어요.
런준아, 나 기적같이 말했는데, 나, 나,
뒤에
겐지 씨발 생명력 봐. 존나 잘 살아.
겐지 딸피요. 개딸피. 야, 물량 보러 간다.
됐어, 우리 도착했어.
와, 물약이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와, 물약이래.
야, 우리 아저씨한테 가지 마라.
막았어. 아, 근데 내가 뒤졌다.
오케이.
살릴 수 있어요? 살릴 수 있으면 한번 고마워요.
어, 알겠어. 살려줄게요.
오케이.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어, 진짜다, 진짜다, 진짜다. 야, 나, 나 힐해줘라.
어, 뭐, 뒤에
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뭐 봤다.
나 이거 진짜 준비한다. 준비하고 있다고.
막았어?
오케이, 나이스. 와, 나이스. 진짜 잘했다. 오케이, 잘한다. 겐지 해줄게.
야, 씨발. 오케이, 나이스.
컷.
와, 두피 내가 방금 봤다, 그거. heal pack 먹기 전에 뒤지 죽이는 거.
어.
존나 멋있네, 씨발.
라인 졌다, 라인 졌다, 라인 졌다.
막았어, 먹고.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잡았어. 아니네, 미안. 라인 안 할 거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왜?
나 지금 공업 중 계속 잡아요.
오케이, 나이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나이스.
나이스.
혼자 갔어.
응, 응.
야, 이거 라인 방벽 들어도 솜브라 해킹 되냐?
어. 니?
안 되지 않냐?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않냐?
안 돼.
말끔히 치료해드릴.
임린이 자식.
예.
님들 우리 한 칸만 먹으면 이기는 거 알죠?
알지?
파이팅.
루시우 그 volume up 제가 오더할게요.
파이팅.
네.
아, 나 둔 피할래.
지금 쓰지 마요, 쓰지 마요.
네.
모여봐, 모여봐. 따로따로 가지 말고 모여봐, 모여봐.
아, 아.
모여봐. 나 힐 좀. Thank you.
몇 명만, 몇 명만 잘랐다, 몇 명 잘랐다.
아직, 아직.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돌아. 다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돌아. 다 와. 봐봐, 혼자 도니까 저러잖아.
아니?
이속 좀.
야, 이속인데 메이가 얼렸다. 야, 나 메이.
아, 혼자 도니까 저러잖아.
아니?
이거 둔피 잘못이에요.
들어가, 누나.
<laughs> 둔피가 잘못한 거예요. <laughs>
갑니다.
다 포기해.
디바 부조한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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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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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야야, 왜, 왜?
어!
까비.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둔피야, 뭐하냐고, 자꾸.
아, 이거 못 잡아?
아, 나는 손가락 튀니까 들어간다.
아, 아니, 왜 자꾸 그걸 들어가냐고.
다시 해요.
눕혀야겠다.
해봐요. 집중해봐요.
메이 해킹 나이스.
오늘, 오늘따라 눈피 안 된다.
메이만, 메이만 계속 해줘.
눕혀야겠다.
아니, 안 되는 게 아니라 혼자 졸라 무리하잖아.
가자, 가자.
킬까?
저는 살짝 살짝 준비해,
영웅 죽지 않아요.
아, 보고도 한 대다, 보고도 한 대다.
했다 넣었어. 왜 자꾸 그걸 들어가냐고.
들어간다.
야, 맥크리까지만, 맥크리까지만, 맥크리까지만. 나이스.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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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가자, 가자, 들어가자.
야마, 야마, 야마. 아파, 아프다, 아프다,
뒤에, 뒤에,
뭐야, nice.
아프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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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뒤에 윈스턴.
마타도 마타 가고 있어. 좀 도와줄래, 얘들아?
Nice 이엠피.
뒤에 윈스턴.
개새끼야, 망치전, 망치전 들어와. 내가 너의 아빠를 죽였다, 이 개자식아.
야, 야, 브레이크 존나 죽어. 야, 브레이크 왜 이렇게 안 죽어?
지지.
Nice 지지.
나이스, 수고.
킬 금이다. 사십 킬.
파치는, 파치 리퍼일 것 같긴 한데, 나임.
어, 나도 킬대금.
응?
아, 근데 봐주자. 안 봐주면 나 그냥 그룹 나갈래.
어. 오케이, 보, 봐줄게, 봐줄게.
어, 아, 아, 진짜 엉덩이 아파. 얼마나 됐던 거야, 나.
아.
어, 존나 세네.
깔끔합니다.
와, 깔끔한데? 깔.